지난 구일 하루 동안 총 천삼백사십구 건의 코로나십구 진단검사가 진행됐고 이 가운데 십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십일 오전 열한 시 현재 제주지역 누적 확진자 수는 천백육십팔 명입니다. 이달 제주에서는 백이십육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왔으며 올해 들어서는 총 칠백사십칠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백 명의 확진자가 추가되면서 하루 평균 십사 점 삼 명꼴로 확진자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한 주간 감염 재생산 지수는 일 점 공일을 보이며 신규 확진자가 감소하더라도 유행이 누그러진 것으로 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달 확진자 중 제주도민 혹은 도내 거주자는 구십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제주지역 확진자의 가족이거나 지인 등 접촉자로 분류된 이후 확진 판정을 받은 이는 팔십사 명으로 이달 신규 환자의 육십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 중 이십 명은 격리 중 코로나십구 증상이 발현되거나 격리 해제를 앞두고 진행한 검사에서 최종 확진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전일 감염 비상 확진자 육 명을 포함해 이달 제주 지역에서 감염과 불명확해 조사 중인 확진자는 총 이십구 명으로 이달 확진자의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십 일 신규 확진자 발생 현황 및 감염 경로입니다. 십 일 확진자는 모두 제주 지역 거주자입니다. 이 중 오 명은 제주 지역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 오 명은 코로나십구 증상이 나타나 자발적으로 진단검사를 실시한 뒤 확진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들 가운데 삼 명은 격리 중 확진 판정을 받음에 따라 동선과 접촉자는 최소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도에서는 이들 확진자들 격리 입원 조치하는 한편 진술을 확보하고 신용카드 사용내역 파악, 제주 안심코드 등 출입자 명부 확인, 현장 폐쇄로 분석 등을 통해 이동 동선과 접촉자를 파악 중입니다. 지난 사월 십사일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나타나 의사 또는 약사 등으로부터 진단검사를 받도록 안내를 받은 사람은 사십팔 시간 이내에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시행하도록 행정명령을 발동한 바 있습니다. 행정명령 발동 후 일주일 지난 사월 이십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확진된 사백칠십오 명 중 역학조사 결과 병의원을 찾은 것으로 확인된 이들은 총 백십구 명입니다. 이 시기 신규 확진자의 이십오 퍼센트가 병의원을 방문하였습니다. 확진자가 진료를 받은 것으로 확인된 병의원은 총 칠십칠 개소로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의원들은 모두 역학조사 과정에서 방역 소독과 출입자 관리, 마스크 착용, 환기 및 소독이, 소독 사항이 확인됐으며 접촉자 분류가 완료돼 동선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 임태봉 제주 코로나 방역 대응 추진단장은 제주도 의사협회, 제주도 약사회 등의 협조를 통해서 코로나십구 유증상자를 조기에 발견하는 데 큰 도움이 됐다며 감사를 표하고, 역학적 연관성이나 증상 유무에 관계없이 누구나 무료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을 수 있는 만큼 감염이 우려된다면 주저없이 가까운 보건소 선별지소를 방문해 검사를 받아 지역 내 조용한 전파를 막을 수 있도록 협조해달라고 당부하였습니다. 십일 오전 열한 시 현재 제주 지역 격리 중 확진자는 백오십일 명, 격리 해제자는 천십팔 명입니다. 도내 가용병상은 총 백구십이 병상이며 자가격리자 수는 천삼백삼십팔 명입니다. 십일 영 시 기준 제주에서는 총 팔천삼백칠 명이 예방접종을 맞았습니다. 일 차는 현재까지 십이만 육천이백십육 명이, 이 차 접종자는 이만 구천십팔 명입니다. 이로써 제주 지역 전체 도민 중 일 차 완료자는 십팔 점 칠 퍼센트, 이 차 완료자는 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접종 대상 인구수 대비 일 차 완료자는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이 차 완료자는 오 점 영 퍼센트입니다. 일단 그 어저께 그 얀센 접종약품 만 이천오백팔십오 회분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에, 차근차근 그 계획된 순서대로 접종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아시다시피 오늘부터 그 업종 영업 시간이 이십삼 시에서 이십이 시로 한 시간 더 앞당겨집니다.
금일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